안녕하세요. 박석재 천문역사 TV 박석재입니다. 오늘은 천문역사 스페셜 카테고리 13번째 시간입니다. 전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제 책 하늘의 역사로 그동안 방송한 내용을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복습할 내용은 하늘의 역사의 2장입니다. 해와 달과 별을 말하다 카테고리 8번째 시간부터 복습하겠습니다. 일단 행성과 항성을 분명히 구분하자. 행성은 해를 도는 별들이다. 우리 지구도 그 중에 하나죠. 수성, 금성, 지구, 화성 이런 걸 행성이라고 한다. 그 다음에 항성은 우리 해와 같은 별들이다. 멀어서 작게 보이지만 사실은 우리 해처럼 굉장히 밝은 별들이다. 그러니까 그 항성들은 당연히 자기 자신의 행성을 거느릴 수 있는 겁니다. 가지고 있는 것도 있고 가지고 없는 것도 있고. 그 중에 밝게 보이는 행성은 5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행성이라고 합니다. 우리 지구에서 수성, 금성, 화성, 목성, 토성은 항성에 비해서 훨씬 더 밝게 보인다. 특히 금성은 1등별보다도 훨씬 밝습니다. 마이너스 4등급입니다. 보통. 예, 그래서 1등별보다 약 100배가 밝습니다. 예, 그 다음에 에라토스테네스라는 사람이 어떻게 우리 지구 크기를 쟀는가, 그 방법을 제가 자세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예, 궁금하신 분은 다시 그 시간 방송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천동설의 우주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렸습니다. 천동설이 도입됐다는 것 자체는 당연히 지구가 둥글다는 얘기죠. 예. 어떤 분들은 많이 오해하시는 것 같은데 지구가 평평하다고 생각하면은 이 그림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천동설 우주 자체가 지구가 둥글다는 사실은 이미 가정되어 있는 거다. 그러니까 옛날에 에라토스테네스는 이미 지구 크기까지 재지 않았느냐, 뭐 그런 얘기입니다. 천동설과 지동설을 정리할 때 영어 단어가 상당히 헷갈린다 말씀드렸죠. 이 geocentric 하면 지오, 지구네? 그러니까 지동설이네. 이렇게 틀린다는 얘기입니다. geocentric은 지구가 가운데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한자로 정확히 번역하면 지중설이라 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지동설은 해가 가운데 있는 겁니다. 근데 정확히 번역하면 일중설이라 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 동양에서는 이 우주를 일지로 나눠본 적이 없어요. 항상 천지로 나누지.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어색했던 겁니다. 그래서 지중설, 지구가 가운데 있으면 아, 하늘이 돌겠네? 그래서 다시 한번 번역을 한 겁니다. 의역을 한 겁니다. 그 지중설이 천동설이 되고 일중설, 해가 가운데 있으니까 지구가 돌겠네? 그 지동설이 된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영어 단어 geocentric은 천동설이고 heliocentric은 지동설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 단어 틀리지 말아라. 주의사항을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해와 달과 별을 말하다 카테고리 9번째 시간에는 우리 동양의 28수와 서양의 황도 12궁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때 제가 강조했던 것은 28수는 동쪽 별자리, 동방칠수 하면은 그게 별자리가 동쪽에 있다는 뜻이 아니다. 예, 그 주의하시라고 그랬죠. 서방칠수 그러면 별자리가 서쪽에 있다는 게 아니다. 왜? 하늘의 별자리가 서쪽에 있으면 지구가 계속 돌리기 때문에 결국 서편에 있다가 지게 되죠. 다시 동쪽에서 떠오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북쪽을 빼놓으면 나머지는 별자리가 어느 쪽에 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없다. 자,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예를 들어서 동방칠수를 보시면 여기 처녀, 천칭, 전갈, 궁수니까 봄, 여름 별자리들이 동방칠수를 이루고 있다. 그 다음에 28수를 사신도에 그릴 때는 이쪽이 북쪽이 되고 이쪽이 남쪽이 됩니다. 그래서 북현무에 7개 별자리가 있고 남주작에 7개 별자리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이 동쪽 하늘이 됩니다. 천문도에서는 동서가 바뀐다고 그랬죠. 이쪽 청룡에 7개 별자리가 있고 백호에 7개 별자리가 있어서 총 7, 4, 28, 28개 별자리가 있다. 이렇게 정리해 드렸습니다. 황도 12궁은 1월에는 해가 염소에 가 있고 2월에는 물병에 가 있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12개를 쭉 정리해 놓은 겁니다. 근데 이것이 오래전에 수천 년 전에 정해졌기 때문에 이 정확하게 4월에는 양자리가 있다. 그 말은 4월 1일부터 4월 30일까지 양자리가 있다. 그 뜻은 아닙니다. 그동안 수천 년 세월이 지나고 천체가 움직이고 해서 전부 다 오차가 있습니다. 그러나 4월의 대다수의 날들은 양자리에 해가 가 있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그때 제가 요 말씀을 드렸죠. 예를 들어서 6월 달에는 지구에서 보면은 해가 쌍둥이 자리가 있다. 그러니까 그 대신에 6월 달 별자리가 쌍둥이이기 때문에 생일이 6월인 사람은 쌍둥이 자리를 볼 수가 없다. 자기 생일날. 즉 자기 생일날 자기 별자리는 볼 수 없다. 다시 한번 정리할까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생일이 5월이에요. 그러면 5월달 별자리는 황소자리죠. 그럼 그날 해가 황소자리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낮에 해 뒤에 있으니까 자기 별자리가 보일 리가 없죠. 그걸 잘 공부하다 보면 나중에 아, 그래서 춘분점, 춘분날 해가 있는 위치는 가을철 별자리구나.
동지점은 여름철 별자리에 있구나. 이렇게 상당히 어려운 지식까지 쉽게 이해할 수 있다고 설명드렸습니다. 이해가 안 되면 다시 또 복습해 주시고요. 다음 해와 달과 별을 말하다 카테고리 10번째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제가 북두칠성과 남십자성을 설명드렸습니다. 그 북두칠성은 큰 곰자리 꼬리 부분에 7개의 별을 말한다. 즉 북두칠성 별자리는 없습니다. 큰 곰자리의 한 부분입니다. 남십자성은 남십자라는 별자리입니다. 그 자체가 별자리입니다. 근데 북두칠성은 그렇지 않습니다. 북두칠성은 북극성을 중심으로 하루에 한 바퀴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한다. 꼭 꼭 기억하라 그랬죠. 남십자성은 시계 방향으로 회전합니다. 그래서 북두칠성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하루에 한 바퀴 돕니다. 그러나 북두칠성이 아무리 돌아도 이렇게 뒤집힌 모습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뒤집히면 이것도 잘못된 거다. 지난번에 달 뒤집은 거하고 똑같은 거라 그랬죠. 이런 북두칠성은 없습니다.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옆에 보시면 아무리 북두칠성이 돌아도 이런 모양이 안 나오죠. 이렇게 뒤집힌 거란 얘기입니다. 남십자성은 두 개가 1등성입니다. 비록 별자리는 작지만 밝은 1등성 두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십자성은 하늘의 남극을 중심으로 하루 한 바퀴 시계 방향으로 회전한다. 예, 남극성이 없습니다. 남쪽에는. 그러니까 남십자성이 여러분이 보시기에 시계 방향이니까 남십자성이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 때 그 남십자 그 축이 가리키는 요 가운데가 남쪽이라는 뜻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정리해드린 내용이 상생방송에서 하늘의 역사라는 제목으로 방송이 됐습니다. 그 하늘의 역사는 총 10부작이었는데요. 그 중에 4월 24일 금요일에 방송된 황도에 담긴 태곳적 비밀이란 이름의 두 번째 그 2부, 거기에 지금까지 우리가 복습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다소 중복이 되지만 다시 한번 시청하시면 분명히 여러분들 머리에 잘 정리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들은 지식은 내 것이 되질 않아요. 그 지식이 머릿속에 들어가서 숙성이 돼야 비로소 남한테 가르쳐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2부작에서는 천동설 우주관, 동양의 28수, 서양의 황도 12궁, 북두칠성과 남십자성을 다시 1시간에 걸쳐 자세히 강의해 드립니다. 여기에는 또 교재가 칠판이 있으니까 가르쳐 드린 내용하고 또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한번 직접 보시면서 아, 나라면은 이 부분을 이렇게 설명하겠다, 뭐 이런 것도 한번 찾아보세요. 그래서 하늘의 역사를 다 같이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